안녕하십니까. 세상 읽어주는 남자 이상훈입니다. 오늘은 에이엠디가 삼성 메모리를 살린다는 주제로 한 말씀 드리겠습니다. 아, 지금 반도체 시장에서 가장 핫한 존재는 에이아이 칩입니다. 이 칩이 연산을 잘 하기 위해서는 이 통합된 메모리 아키텍처와 프로세서 간의 충분한 대역폭을 갖춰야 합니다. 이 메모리가 그만큼 중요해진다는 뜻인데요. 이제 그 인텔, 엔비디아, 에이엠디 할 것 없이 에이아이 프로세서 경쟁에 뛰어든 곳은 모두 가장 고부가치 디램이라는 에이치비엠을 쓰고 있습니다. 이 고대역폭 메모리죠. 여기에 그 메모리도 같이 연산 능력을 가질 수 있게끔 해서 processing이 좀 더 빠르게 되게끔 돕기 위한 메모리도 탑재되고 있습니다. 이 메모리가 이전에는 그 디디알 규격으로 어, 별도의 메모리로 존재했다면 이제는 칩의 headquarter격인 씨피유 등 프로세서와 함께 역할과 기능을 조절 혹은 조율하면서 메모리가 존재하는 단계까지 왔다고 어, 이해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예, 핌, 씨엑스엘, 디램 같은 것들이 이런 예에 속합니다. 이 얘기를 다시 꺼내는 것은 프로세서 경쟁력에 메모리가 가장 중요한 변수로 부각되고 있다는 점을 강조하고 싶어서인데요. 이 에이치비엠만 해도 그렇습니다. 아, 통상 상식적으로 생각하는 메모리 모듈 구조는 에이아이 연산에 불리합니다. 이 프로세서가 폭발적인 양의 데이터를 빠르게 처리하려면 이 프로세서와 메모리 간의 거리가 더 가까워야 유리합니다. 이 데이터가 아, 프로세서와 메모리 사이를 왔다 갔다 하게 되는데요. 이 거리가 멀면 멀수록 불리할 수밖에 없는 것이죠. 아, 그래서 이 프로세서와 거리가 더 가까운 니어 메모리가 뜰 수밖에 없습니다. 연산 정치, 장치 그 가까이에서 밀착해서 정보를 누구보다 빠르게 그리고 남들과는 다르게 토스해 줄 수 있는 메모리가 부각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런 관점에서 뛰어난 메모리가 바로 에이치비엠인데요. 이 지피유와의 거리가 기존 그래픽 디램인 지디디알보다 더 가까운 게 바로 에이치비엠입니다. 에이치비엠은 용량도 뛰어난데요. 적층이 가능한 때문입니다. 이 하이닉스 같은 경우는 이 기가바이트짜리 디램을, 아, 디램을 열두 개를 수직으로 쌓아서 이십사 기가바이트 용량을 만들었습니다. 바로 에이치비엠 쓰리죠. 이 지디디디알 식스 열두 개를 다 합쳐야 에이치비엠 쓰리 한 개 용량과 같습니다. 아, 그렇기에 에이치비엠이 뜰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에이치비엠 경쟁도 갈수록 아, 치열한데요. 하이닉스가 앞서가고 있고 삼성이 맹추격하고 있고 마이크론이 더 뒤져 있는 형국이라고 일전에 말씀드렸습니다. 현재 그 에이치비엠의 최고 강자는 뭐니뭐니 해도 하이닉스입니다. 에이치비엠의 선구자로서 삼성보다 앞선 기술 로드맵을 가졌다고 이해하시면 됩니다. 이 에이치비엠의 주요 과제는 메모리를 패키징하고 이 적층하는 것인데요. 이 하이닉스가 이런 공정 흐름 내공을 가장 많이 축적했다고 볼 수 있습니다. 이 하이닉스는 엔비디아의 사 세대 에이치비엠 쓰리를 독점 공급 중이고, 어, 최근에는 엔비디아와 오 세대 그 에이치비엠 쓰리 이도 독점 공급 계약을 맺었다는 소식이 있었습니다.
예, 문제는 삼성인데요. 최근 삼성은 오 세대 에이치비엠 쓰리 이 브랜드 이름을 어, 샤인볼트로 정했다는 소식이 나왔지만 아직 엔비디아를 납품처로 뚫지는 못했습니다. 아, 그래서 주목하는 게 바로 에이엠디인데요. 에이엠디가 조만간 그 엠아이 삼백 엑스 지피유를 내놓게 되는데요. 이 양산이 연말에 시작되는 것이죠. 여기에 삼성이 에이치비엠 쓰리를 납품합니다. 이 하이닉스 잡기에 바쁜 삼성 입장에서는 천군만마가 될 수 있다는 생각입니다. 일전에 그 리사수, 어, 에이엠디 씨이오가 엔비디아 지피유 에이치백 평가를 했다는 사실을, 사실을 전해드린 적이 있습니다. 아, 리사수는 당시에 그 에이아이 시장에서 절대적 우위를 점한 기업은 없다고 했습니다. 그러면서 에이아이 시장은 이 빠르게 변화하고 있고 아직 초입 단계에 있는 상황에서 앞으로의 에이아이 발전은 이전과는 다를 것이라고 했습니다. 엔비디아의 독주 체제가 계속 이어지진 않을 것이라고, 어, 에둘러 말씀, 어, 에둘러 말한 것이죠. 예, 엔비디아가 초기 에이아이 칩 시장이 어, 많은 에이아이 work, 훈련 workload 측면에서 강점을, 어, 가지고 있고 쿠다라는 소프트웨어의 강점이 있는 엔비디아에 아, 유리하게 돌아가고 있지만 앞으로, 아, 그 양상이, 아, 달라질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 엔비디아 그 에이치백 같은 경우는 에이아이 훈련 workload에 아, 경쟁력이 가장 있습니다. 그리고 쿠다라는 소프트웨어가 뒷받침을 해줘서 엔비디아 칩이 잘 나가고 있지만 이 초기 단계에서 그렇지 에이아이 시장이 더 발전하게 되면 이 workload만, 어, 경쟁력이 있다고, 어, 칩이, 에이아이 칩이 잘 나가는 시대는 지날 것이라는 얘기입니다. 리사수는, 어, 에이엠디의 지피유인 엠아이 삼백 지피유가 에이아이 추론 분야에서 경쟁력이 있고 엔비디아의 지피유가 칩당 삼만 달러 이상으로 하나 사천만 원이 넘, 넘기 때문에 많은 기업들이 받아들이기에는 높은 허들이 될 수밖에 없다고 지적했습니다. 현재 그 개발 단계에 가까운 에이아이 시장 초기 단계에서는 그 칩당 삼만 달러라는 비용이 용납될 수 있을지 몰라도 앞으로 많은 기업에서 에이아이 도입이 활발해지면 아, 기업들이 아, 비싼 엔비디아 칩 대신에 에이엠디 칩을 사용할 것으로 봤습니다. 이 아난드테크 같은 아이티 전문 매체는 엔비디아 에이치백을 에이엠디 엠아이 삼백이나 가우디 지피유와 비교해 볼 때 기능면에서 별 차이가 없다는 평가를 내놨습니다. 이 하드웨어 칩만 놓고 보면 엔비디아가 시장 점유율처럼 월등하다고 볼 수 없다는 것이죠. 어, 그런 만큼 에이엠디가 에이아이 칩 시장에서 위상을 키워가면, 어, 삼성, 여기에 그 에이엠디의 에이치비엠 쓰리를 납품하는 삼성의 에이치비엠 매출도 급신장할 수 있다고 볼 수 있습니다. 아, 실제 그 에이엠디의 지피유는 현재로서는 그 판매의 절반가량이 아, 마이크로소프트에서 나오고 있습니다. 또, 어, 북미 최대 클라우드 서비스 업체인 아마존도, 어, 엠에스 다음에 큰 고객인데요. 최근에는 구글과 메타도 에이엠디의 엠아이 삼백 지피유 탑재를 타진하고 있다는 얘기가 나오는 상황입니다. 아, 이들 기업, 그러니까 구글, 메타 등과 손잡게 되면 에이엠디는 이천이십오 년 내후년이죠.
까지 엔비디아 출하량의 삼십 퍼센트까지 추격할 것이란 아, 전망도 있습니다. 에이엠디를 기반으로 엔비디아까지 hbm 납품을 노리는 삼성에게는 아, 큰 기회가 도약할 수 있는 큰 기회가 될 수 있다는 뜻입니다. 앞으로는 hbm 같은 고부가가치 메모리, 이전에 없던 신개념의 메모리 같은 것, 그러니까 앞서 말씀드렸던 씨엑스엘 디램 같은 것이죠. 이런 메모리 제품을 탑재하는 프로세서만이 일 등이 될 수 있습니다. 아, 시-, 실제로 아, 인텔, 에이엠디, 엔비디아 같은 기업들은 아, 신개념 아, 디램을 삼성과 함께 그 프로세서 연구 개발 단계에서부터 어, 탑재해서 어, 메모리와 아, 프로세서 간의 조화를 꾀하는 상황입니다. 갈수록 그 치열해질 수밖에 없는 게 바로 에이아이 칩 경쟁인데요. 이 에이아이 칩 경쟁의 승부를 가르는 관건이 메모리 사양, 메모리 스펙이 될 수도 있다는 뜻입니다. 아, 오늘은 에이엠디의 새 지피유 엠아이 삼백 출시를 계기로 hbm 시장에서 삼성의 존재감도 커질 수 있다는 취지로 아, 말씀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